끝내준 오예.
우와, 오늘의 육사시미. 오늘 며칠이죠?
자, 오십시오 전피디로.
10월
16일, 아 15일.
16일. 아, 15일.
자, 전피디로 오시면 오늘 끝내준 거 먹습니다.
자, 사장님이 그냥, 예, 빼놓은 거랍니다.
특별히 선별해서 평상시도 선별하지만은 오늘은 더 죽여줘요.
그래서 처음부터 작업하는 거를 찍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육사시미 속을 보여주세요. 완전 핑크빛이네요.
내가 손질을 깔끔하게 하면 덩어리 좀 작게 해줄게.
예.
나밖에 없을 거야. 나같이 이렇게 있는 거지.
어이구, 좋다.
이 정도 해줄까?
핑크빛 육사시미가 생각나면 요리하는 전PD로 오십시오. 오늘 아주 정신없네요.